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사월 이십오일 KBFD 뉴스입니다. 네, 제십구 대 대통령 선거 재외투표가 오늘 시작됐습니다. 호놀룰루 총영사관에 마련된 투표소에는 한인 유권자들의 발길이 꾸준히 이어졌습니다. 정상훈 기자입니다.
제십구 대 대통령을 뽑는 재외투표가 드디어 시작됐습니다. 투표소가 마련된 호놀룰루 총영사관에는 투표 첫날부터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하려는 한인들의 발길이 잇따랐습니다. 강영훈 총영사 내외도 오늘 오전 투표소를 찾아 일찌감치 투표를 마쳤습니다. 하와이 여행 중 고사리 손을 잡고 투표소를 찾은 부부도 있습니다.
일정이 딱 맞아서 투표하게 됐는데 어, 뭐 주권을 행사할 수 있어서 참 기쁘게 생각합니다.
한국 사람으로서 이렇게 먼 곳에서 투표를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
투표 첫날인 오늘 특히 젊은 층의 참여가 높았고 인증샷을 찍는 모습도 자주 목격됐습니다. 해외에서 생애 첫 대선 투표를 치르게 된 학생이나 지팡이에 의지해 투표소를 찾은 나이 아흔의 노인이나 더 좋은 대한민국을 이끌 대통령의 탄생을 바라는 마음은 한결같았습니다.
이렇게 해외에 나와서 한국인으로서 투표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았고요. 어, 이제 좋은 대통령이 뽑혀서 앞으로 더 발전되는 대한민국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.
투표만큼은 다 해야 하니까 우리 여기, 여기 국외에 사시는 분들, 젊은 사람들 많이 와서 투표하기를 바랍니다.
하와이에서는 천백십일 명이 재외투표에 참여하겠다고 등록했고 이 중 백삼 명이 오늘 투표에 참여했습니다. 재외투표는 오는 삼십 일까지 엿새 동안 호놀룰루 총영사관에 마련된 투표소에서 매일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진행됩니다. KBFD 뉴스 정상훈입니다.